안녕하세요. 김민수의 영상제작 편집소의 김민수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토이타임 할 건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아까 여기 앞에서 썸네일 보셨죠? 오늘은 그 제가 지난번에 리뷰 못했던 헬로카봇의 로어젬, 스나이퍼 젬, 캥복스 젬을 오늘 리뷰할 거예요. 자, 그럼 우선 뭐부터 가져올 거냐면, 짜잔! 여기 이 카봇이 바로 스나이퍼 젬이에요. 오. <laughs> 자, 이렇게 코끼리 형태의 카봇이에요. 음, 근데 코끼리 형태 카봇 하니까 어째 그 옛날에 그 킹다이저가 생각나네요. 킹다이저도 그 코끼리 모드로 변신하잖아요. <laughs> 뭐 어쨌든, 자, 여기 자세히 살펴보면 그 뭐냐, 스나이퍼 젬은 여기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몸색이 청록색이에요. 아, 근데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그 이게 헬로카봇의 스나이퍼 젬이 본편으로 나왔을 땐 하늘색으로 나왔어요. 완구에서는 분명히 이렇게 청록색으로 나왔는데 왜 하늘색으로 나왔을까요? 아시는 분은 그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세히 살펴보면, 음, 여기 이렇게 코가 코끼리처럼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오. 일단 스나이퍼 젬도 이렇게 디자인이 꽤 잘 돼 있어요. 오. 그리고 여기 앞다리에 보시면 이렇게 긴 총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두 개로. 음. 그리고 이 위에 달려있는 건 스나이퍼 젬의 로봇 모드로 변신할 때 투구인데요. 어, 근데 어째 투구치고는 좀 총같이 생겼네요. 아, 하긴 이, 이, 이 카봇 이름이 스나이퍼니까 그 스나이퍼가 저격수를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투구도 약간 총처럼 생겼나봐요. <laughs> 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음. 자, 그럼 이제 이 스나이퍼 젬도 일단 이렇게 동물 모드도 보여, 보여드렸겠다. 이제 로봇 모드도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윙버드 젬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아, 그게, 이게, 이 스나이퍼 젬이 로봇 모드로 변신하려면 이 윙버드 젬이 필수거든요. 자, 우선은 윙버드 젬과 이렇게 교차 합체하기 전에 우선은 여기 스나이퍼 젬의 다리에 달려있던 이 총들을 빼주세요. 여기 있는 이 투구도 빼주고, 그 다음엔 여기 보이는 이 꼬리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고, 이 다리를 이렇게 한 구십 도 정도만 이렇게 접, 꺾어줘요. 아, 참고로 여기 이쪽 다리도 이렇게 오, 움직일 수 있긴 한데 이 다리는 이렇게 꺾지 마세요. 그러면 변신이 안 돼요. <laughs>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이 앞다리 부분을 이렇게 약간만 벌려주고, 그 다음엔 여기 이 다리 부분을 이렇게 꺾어줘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닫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엔 여기, 여기 이쪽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엔 이 스나이퍼 젬의 동물 모드의 얼굴을 이렇게 내려주고, 아 맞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한 다음에 이걸 이렇게 접어줘요. 그 다음엔 이 삐죽 나온 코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고, 그 다음엔 아까 뺐었던 이 투구 부분을 여기 이쪽 부분에 이렇게 끼워줘요. 자, 이렇게 하면 준비는 완료됐고, 그 다음엔 윙버드 젬의 본체에 있는 이 윙버드의 부분을 분리시켜주세요. 그 다음엔 이제 합체될 스나이퍼 젬을 여기다 끼워줘요. 자, 이렇게 하면 일단 합체는 완료됐고, 그 다음엔 무기도 바꿔줄게요. 자, 스나이퍼 젬의 무기를 여기다 끼워주고 주면 짜잔! 스나이퍼 젬의 로봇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오, 딱 봐도 진짜 저격수처럼 보이는데요. 오, 이거 이렇게 보니까 왠지 진짜 총을 제대로 쏠 것 같은 카봇으로 보여요. 오, 음, 이, 이거 이렇게 하니까 꽤 멋진데요. 오, 음. 근데 약간 아쉬운 점이 뭐가 있냐면 여기 이 투구 부분이에요. 이 머리 부분. 이게 투구가 조금만 더 진짜 헬멧처럼 잘 만들어졌다면 꽤 멋있었을 텐데 이게 이렇게 되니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멋있어요. <laughs> 아, 그리고 이 스나이퍼 젬의 무기는 약간 특별한 능력이 있대요. 잠깐만요. 이 무기 두 개가 서로 결합을 할 수 있대요. 일단은 여기 보이시죠? 이걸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주면 오, 사연발 총이 됐어요. 올. 어? 오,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오, 꽤 멋진데요. <laughs> 아, 그리고 다른 방식으로도 결합시킬 수 있대요. 일단 이러, 이걸 분리시켜주고 여기 이쪽에 있는 이 구멍에다가 끼울 수 있대요. 오, 이런 식으로 하면 어, 그 뭐냐, 그 이것도 사연발 총이 맞긴 맞는데 뭐랄까 약간 캐틀링건을 닮았네요. <laughs> 아, 제가 예전에 포트나이트를 하긴 하지만 총의 종류를 다 아는 편은 아니라서요. <laughs> 자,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스나이퍼 젬의 총을 다른 방식으로도 결합시킬 수 있으면서 이렇게 가-, 다양하게 가지고 놀 수 있네요. <laughs> 어, 이런 점 무지 좋아요. 음. 자, 그럼 이제 스나이퍼 젬의 시계 사운드를 한번 들어볼까요? 잠깐만요.
발에 있는 적도 공격한다. 스나이퍼 샷! 세상 넓다. 한 방에 갈 수 있으니 겸손해라. 반갑다, 차탄. 나는 아무리 멀리 있는 적도 한 방에 쓰러뜨리는 코끼리 카봇 스나이퍼 잼이다. 어금니에서 날아가는 상아, 아이보리 부메랑. 나는 코끼리 잼 카봇 스나이퍼 잼. 다른 잼 카봇과 교체를 할 수 있다. 세단, 트럭, 불도저, 설상차, 에스유브이 등 어떤 카봇 본체와도 결합하지. 나에겐 아주 먼 거리에 있는 적도 공격 가능한 스나이퍼 샷이라는 무기가 있어. 물론 가까운 거리에서도 사용할 수 있지. 내 성격은 코끼리처럼 평소에는 순하지만 한번 화가 나면 물보를 안 가린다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주제를 모르고 까부는 거. 그래서 나는 겸손을 좋아한다고. 반갑다, 차탄. 나는 아무리 멀리 있는 적도 한 방에 쓰러뜨리는 코... 세상 넓다. 한 방에 갈 수 있으니 겸손해라.
오, 예, 스나이퍼 젬은 뭐랄까 좀 겸손하는 걸 좋아하는 편인 카봇이네요. <laughs> 자, 그럼 이제 다음 젬 카봇을 소개해 줄까요? 짠! 사자 형태의 젬 카봇 로어젬이에요. 로어젬. 오, 로어젬은 몸 색깔이 전부 다 보라색으로 띄우고 있어요. 그리고 무기의 색은 아까 그 스나이퍼 젬과 똑같은 청록색으로 추측되네요. <laughs> 음, 일단 자세히 살펴보면, 오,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좀 사자스러운 면이 나타나긴 하는데, 어, 뭐랄까 좀 얼굴이 좀 작으니까 좀 아쉬운 편이긴 해요. 얼굴을 조금만 더 크게 했으면 여-, 뭐랄까 사자다운 느낌이 조금은 들었을 텐데. <laughs> 오, 일단은 뭐랄까 디자인 자체는 엄청 좋아요. 오, 자, 음, 아, 그리고 여기 있는 건 로어젬의 투구예요. 오, 투구치고는 뭐랄까 좀 그 자전거 산악바이크 때 탈 때 그 투구랑 약간 비슷해 보이네요. 제 생각에는요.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어, 그리고 이, 이 로어젬의 무기는 이렇게 펼칠, 펼칠 수가 있네요. <laughs> 오, 이렇게 하니까 뭐랄까 좀 뭐랄까 장전한 총을 제대로 장전한 느낌이랄까요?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뭐랄까 좀 총이 전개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laughs> 자, 일단 다시 닫아주고. 자, 그럼 이제 로어젬도 여기 위, 여기 윙버드젬의 몸체에다가 합체시켜 볼까요? 일단 그럼 젬 체인지를 해야 돼요. 아, 참고로 젬 체인지란 그 뭐냐 헬로카봇의 그 젬 카봇들이 서로 몸체를 교환 합체할 때 하는 구호예요. <laughs> 자, 일단은 스나이퍼 젬의 무기를 빼주고 여기 스나이퍼 젬의 몸체 부분을 이렇게 빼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로어젬의 무기를 빼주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갈기 부분을 열어서요. 여기 투구 부분을 빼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갈기 부분을 닫고 그 다음에 이쪽 다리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그런 다음에 한 이 정도로 꺾어주고 그런 다음에 이 앞다리를 이렇게 해서 꺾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주고 그런 다음엔 이렇게 해주면 뭔가, 뭔가 가슴 같은 게 나타나죠? <laughs> 자, 그런 다음에 이 다리 부분을 이렇게 해서 에, 이게 로어젬이 생각보다 변신 구조가 약간 좀 복잡하긴 하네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 이 앞다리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 아 참. 여기 다리를 조금만 더 안쪽에 넣어주시고요. <laughs> 그 다음엔 여기 아까 뺐었던 로어젬의 투구를 이렇게 머리에다가 씌워주세요. 음, 그런 다음엔 여기 윙버드젬의 몸체에다가 끼워주고 아까 뺐었던 로어젬의 무기를 여기 팔에다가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로어젬의 로봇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오, 왠지 날렵한 느낌이 나는데요. 오, 뭐랄까 좀 일단 사자스러운 면도 있지만 뭐랄까 좀 날렵한 느낌도 좀 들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laughs> 음. 자, 이 총을 약간만 좀 이렇게 바꿔볼게요. 그럼 어떤 느낌이 드는지. 자, 오, 왠지 더 멋있는 느낌이 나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laughs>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오, 오, <laughs> 음, 왠지 이 가슴에 있는 아머 부분이 뭐랄까 좀 왠지 좀 느낌을 잘 드러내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 얼굴, 얼굴도 그런데. <laughs> 자, 그럼 이제 로어젬의 시계 사운드를 한번 들어볼게요.
감히 사자의 코털을 뽑다니. 너는 이제 끝났어. 크아! 양손에 든 쌍권총으로 공격한다. 로건. 나는 백수의 왕 사자 카봇. 이름은 로잼 되겠어. 나는 길게 말하는 게 싫어서 짧게 말하겠어. 로어건을 벌리면 표창이 되어 날아가는 로어태그. 초원을 누비는 카리스마의 제왕 사자젬 카봇 로어젬. 나는 다른 젬 카봇과 교체를 할 수 있다. 세단, 트럭, 불도저, 설상차, 에스유브이 등 어떤 본체와도 결합할 수 있고 싸울 때는 사자처럼 빠르고 용맹하다. 뭐든지 짧고 굵게 그래서 길게 말하는 것도 싫어한다. 싸울 때는 누구보다 거칠지만 싸움이 없을 때는 조용히 자는 것을 제일 좋아한다. 나는 백수의 왕 사자 카봇, 이름은 로잼.
아, 이게, 어, 그 로어젬이 일단 사자이다 보니까 그 목소리가 꽤 우렁차네요. <laughs> 음. 자, 그럼 이제 다음 젬카봇을 소개해줄까요? 자, 다음으로 소개시킬 젬카봇은 짠! 이 카봇은 바로 캥복스 젬입니다. 캥복스 젬. 네. <laughs> 오, 이게 그 캥복스 젬은 헬로카봇 최초로 캥거루 형태의 카봇인 것 같아요. 오, 음. 일단 이름이 캥복스다 보니까 그 복스가 그 무슨 권투 그렇게 하는 거 그런 걸 뜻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손에 그 권투 글러브 같은 게 차져 있어요. 오, <laughs> 일단 형태를 자세히 보면, 오, 일단 모암, 몸색은 이렇게 주황색으로 되어 있어요. 아, 근데 왜 만화에서는 캥복스젬이 이것보다 조금 더 밝은 색으로 나왔어요. 아, 뭐랄까 좀 노란색을 많이 섞고 주황색을 조금만 섞은 그런 색깔? <laughs> 뭐 아무튼 음. 글러브 색은 보라색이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핑크색 어깨 부분이 핑크색, 핑크색이네요. <laughs> 음. 꼬리도 제대로 표현됐는데, 오, 여기 꼬리에 뭔가 달려있어요. 오, 이건 캥복스젬의 투구예요. 투구. 오, 문, 왠지 꼭 캥거루의 얼굴을 오마주해서 만든 것 같기도 하네요. <laughs> 음, 음. 아, 근데 다리 부분이 약간 아쉬워요. 뭐랄까, 이걸 약간만 좀 이렇게 하니까 조금 비틀거리는 느낌이 들어가지고요. 조금 잘 세워주려면 이렇게 해서 약간만 좀 내려주면 뭐 어떻게든 이렇게 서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비틀거리긴 하네요. <laughs> 다리 부분이 좀 아쉽지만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laughs> 오. 자, 그럼 이제 여-, 이, 이 윙버드 젬의 몸체와 캥복스 젬의 몸체를 합체시켜 볼까요? 그럼 이제 윙버드 젬의 몸체와 캥복스 젬의 몸체를 합체시켜 볼까요? <laughs> 음. 자, 우선 그러려면 젬 체인지를 해야겠죠? 로카봇 젬 체인지! 잠깐만요. 일단 캥복스 젬의 이 권투 글러브를 빼주세요.
양쪽 다요. 그 다음엔 꼬리 쪽에 있는 이 투구를 빼주시고 여기, 여기 다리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엔 이렇게 또 접어주고, 그런 다음에 여기 몸체 부분을 이렇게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는 얼굴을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고 이렇게 접어주고, 그런 다음에 이 꼬리 부분을 이렇게 해두면 이렇게 가, 가슴이 돼요. 그 다음엔 캥보스젬의 이 다리를, 다음은 이 캥보스젬의 팔을 이렇게 돌려주고, 그런 다음에 이 카본 마크가 그려져 있는 부분을 이렇게 접어줘요. 그런 다음엔 이 캥보스젬의 꼬리에 붙어있던 이 투구를 여기 머리에다가 씌워주세요. 오. 자, 그런 다음에는 로어젬을 분리시켜주고 무기를 빼주고, 그런 다음에는 아까 변신시킨 캥복스젬을 여기다가 합체시켜줘요. 교체 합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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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죄송해요. 이게 일단 이 다리 부분도 이렇게 돌려주고, 이렇게 하면 완벽한 변신이 돼요. <laughs> 자, 그런 다음엔 여기에다가 끼워주세요. 오. 자, 그런 다음에는 아까 뺐었던 캥보스젬의 글러브를 이렇게 더 접어주고, 이렇게 하면 망치 형태가 돼요. 쾅쾅! 남은 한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팔에다가 끼워줘요. 짠! 이렇게 하면 캥복스젬 로봇 모드가 완성됐습니다. 오! 캥복스젬의 로봇 모드도 꽤 멋진데요. <laughs> 오. 왠지 이러니까 권투 선수 느낌도 나긴 하지만 손에 망치를 들고 있으니까 뭐랄까 좀, 아, 어, 그, 그 드럼 치는 느낌이 좀 나요. 뭐랄까 그 드럼. <laughs> 제가 옛날에 리뷰했었던 최고의 달인과 비슷한 느낌이랄까요? <laughs> 아, 그 게임 방송이 어떤 건지 궁금하시면 여기 있는 이, 여기, 여, 여기 있는 이 링크를 눌러주세요. <laughs> 음.
아, 근데 다른 곳은 다 괜찮은데 여기 머리 부분에 이 투구가 끝까지 들어가니까 좀 얼굴에 눈 쪽이 잘 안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제 생각에는 <laughs> 약간만 좀 이렇게 해도 좋았을 것 같은데 끝까지 들어가니까 눈이 잘 안 보여요. <laughs> 예. 자, 그럼 이제 캥복스잼의 시계 사운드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보내주는 세상에서 제일 강한 타이슨 펀치! 높이뛰기, 멀리뛰기, 복싱! 나는 뭐든지 잘해. 내가 카봇 올림픽 나가면 금메달 백 개는 딸걸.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보내주는 세상에서 제일 강한 타이슨 펀치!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휘휘! 내 주먹을 받아라. 캥복, 캥복! 양손에 든 망치를 세 번 맞으면 고장이 난다. 캥복 망치! 나를 따라 캥복을 세 번 외쳐봐. 캥복, 캥복, 캥복! 그럼 행복해질 거야. 나는 언제나 즐겁고 유쾌한 캥거루잼 카봇, 캥복스 잼! 너는 다른 잼 카봇과 교체를 할 수 있어. 세단, 트럭, 불도저, 설상차, 에스유브이 등 어떤 카봇 본체와도 결합할 수 있지. 너는 근육으로 뭉친 팔과 강력한 점프력을 가진 다리와 꼬리를 갖고 있어서 가장 높이, 가장 멀리 뛰는 한마디로 만능 스포츠 카봇이라고나 할까? 나는 항상 즐겁고 행복해. 그래서 행복하라고 캥복, 캥복을 외치고 다니지. 주무기는 강력한 주먹 펀치와 옆차기야. 높이뛰기, 멀리뛰기, 복싱. 나는 언제나 즐겁고 유쾌한 캥거루.
아, 예, 역시 캥복스잼은 이름과 비슷하게 그 복싱을 좋아하는 카봇이네요. 아, 제가 아는 카봇과 좀 비슷한데, 어, 아, 소나다이버, 소나다이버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왜 그렇잖아요. 그 소나다이버도 이렇잖아요. 칙칙, 이건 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칙칙, 내 주먹이 바람을 가르는 소리지. 왜 이러잖아요. <laughs> 예, 근데 캔복스잼도 자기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고 하네요. <laughs> 예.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짠! 이거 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인피니트리죠? <laughs> 여기 톡시잼도 함께 있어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오늘 리뷰한 스나이퍼 젬, 로어 젬, 캥복스잼을 어떻게 여기다 수납하는지 알려줄게요. 우선 전부 다 변신 상태로 만들어야 돼요. 잠깐만요. 짠! 하! 자, 이렇게 모두 변신 상태로 만들어 놨어요. 자, 우선은 아, 잠깐만요. <laughs> 일단 로어젬부터 삽입해 볼게요. 일단은 인피니툴에는 그 젬카봇이 들어가는 방식은 모두 똑같아요. 일단 어떻게 하는지부터 보여줄게요. <laughs> 로어젬은 어디 보자. 어, 여기다가 꽂을게요. 자, 지난번에 톡시젬처럼 그냥 여기다가 꽂으면 돼요. 오. <laughs> 그런 다음에는 무기를 여기 있는 구멍에다가 끼워줘요. 보이시죠? <laughs> 자, 다음은 스나이퍼 젬. 스나이퍼 젬은 여기다가 꽂을게요. 자, 요렇게. 아, 스나이퍼 젬의 그 머리 크기가 좀 커가지고 꽂을 때 여기 닿는 부분 좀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닫고. 그런 다음에 스나이퍼 젬의 무기는 아까 말했다시피 여기다가 꽂아주세요. 보이시죠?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 캥복스 젬. 캥복스 젬은 여기다 꽂을게요. 캥복스 젬의 무기는 여기다가 이렇게. 오, 왠지 이러, 이러니까 꼭 진짜 무슨 우주정거장 느낌 제대로 나는데요. <laughs> 오. 근데 이런 상태를 인피니툴 뭐라고 하면 좋을 텐데, 아, 전 그냥 이런 모습을 그 뭐냐 인피니툴 full charge mode라고 하는 게 좋겠어요. 뭐, 왜냐고요? 어, 이렇게 가득 차 있으니까 그 풀 차지라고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가지고요. <laughs> 이건 그냥 가칭일 뿐입니다. <laughs> 음. 아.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김바!